안녕하세요. 웸부인입니다. 오늘은 우리 시어머니의 생신입니다. 65세? 4, 5세? 그래서 오늘은 초대를 받아서, 오늘 일요일이거든요. 초대를 받아서 다 같이 생일 축하를 하러 갑니다. 크리스의 형은 형이랑 생일이 한 4일 차이밖에 안 나서 보통 이렇게 주말 하나에 묶어서 둘이 공동 생일 파티를 하곤 합니다. 그래서 오늘이 그날인데요. 그래서 이제 선물을 포장을 하고 이제 카드를 쓰고 지금 약 30분 후에 나가야 돼요. 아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영국에 와서 놀란 것 중에 하나가 영국에는 카드 문화가 엄청 커요. 그래서 곳곳에 읍내나 어떤 쇼핑몰이나 항상 카드샵들이 있어요. 카드만 파는 샵들. 그래서 저도 처음에 적응하느라 좀 힘들었는데 저희는 편지를 쓰거나 카드를 쓰거나 하는 건 정말 전하고 싶은 말이나 마음이 있을 때만 쓰잖아요. 그런데 얘네들은, 영국 사람들은 카드가 거의 약간 필수? 약간 인간관계를 이어나가는데 필수? 그래서 예를 들어서 카드가 다 되게 다양한 카드가 있는데 생일 카드는 당연하고, 그 생일 카드 중에서도 엄마 생일 카드, 형 생일 카드, 심지어 조카 생일 카드까지 이렇게 따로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이번에 시어머니한테 드릴 거는 요런 거. To a special mom. Mom한테 주는 거죠. 근데 이 안에는 이제 happy birthday 이렇게 써 있고, 이거 지금 크리스가 또 이렇게 엄마 생일 카드 썼네요. 그리고 형한테 주는 거는 브로. 이런 것도 카드가 다양한데 그렇게 고르죠. 그래서 저도 재미를 붙여가지고 카드샵에 가끔 들려서 카드를 이렇게 모아놔요. 왜냐면 모으면 다 쓸 때가 있으니까. 그래서 보통 어떤 카드가 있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건 당연하죠. 웨딩 축하하는 결혼 축하 카드. 그리고 뭔가 감사한 일이 있다. 그러면 thank you 카드. 그리고 이사를 했다. Thank you 카드가 많네요. Thank you 카드, 생일 카드, 그리고 이거는 생일 카드지만 그린 핑거, 약간 정원일 좋아하는 사람들을 그린 핑거라고 하거든요. Gardening. 그런 것도 있고, 미안한 카드, 쏘리 카드, 누가 상을 당했거나 그러면 think of you, 당신을 생각합니다 카드, 졸업 카드, 이사 카드, 엄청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카드는 필수고, 이제 시어머니 선물은 제가 물어봤죠. 아, 여쭤봤죠, 제가. 시어머니 뭘 갖고 싶으십니까? 그랬더니 전동 칫솔? <laughs> 그래서 쉽게 이번에는 준비를 했고, 저한테는 뭐죠? 그럼 아주버님인가요? 아주버님의 생일 선물은 요새 그 집도 정원을 지금 막 가꾸고 이제 확장을 하고 있어서 그 모닥불 이렇게 피울 수 있는 그런 뭐라 그러죠? 파이어 피트? 그거를 준비했어요. 근데 그건 너무 커가지고 포장을 못할 것 같아서 요 전동 칫솔만 포장을 해서 들고 가려고 합니다. 처음에 이제 시집을 오고 이 가족에 조인을 하면서 가족마다 그 문화가 있고 성격이 있잖아요. 근데 이 웸브리지 가족은 상당히 표현을 안 하고 자기가 싫어도 좋고 좋은 척 그냥 뭐 그런 거 있죠. 그냥 되게 대면대면하게 그냥 유하게 흘러가자. 내가 싫어도 좋은 척. 그렇지만 환불해. 선물을 막 환불해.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사람들이더라고요. 우리 신랑도 포함해서. 그래서 생일 선물을 사는데 막 정말 쓸데없는 거 있죠. 막 뭐 예를 들어볼까? 내가 생일 선물을 받은 쓸데없는 게 어딨더라? 많은데? 못 찾겠네. 아, 뭐 그런 거. 그런 것들을 주고 받고 그냥 뭔가를 준다는 거에 의미를 두는 그런 생일 선물들을 하더라고요. 크리스마스 선물도 포함해서. 그렇지만 우리는 실용적인 한국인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저는 정말 한국인이거든요. 정말 실용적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처음 한 2년 차? 며느리 2년 차 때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저희 시어머니와 형님, 나 둘 다. 뭘 갖고 싶니? 너의 wishlist엔 뭐가 있니? 그랬더니 그런 거 없어. 아유, 그런 거 없어. 내가 가격대를 알려줄게. 30파운드에서 50파운드 사이에 네 갖고 싶은 걸 골라라. 선물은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 너를 생각하는 나의 마음. 그래, 내가 주고 싶은 걸 주는 거다. 그런 게 어딨냐. 여태까지 네가 받은 거 봐봐라. 다 환불을 하고 네가 받은 선물을 환불하면 그 사람 마음의 스크래치가 더 심한 것이다. 그리하여 이제 한 4년, 5년 걸렸나 봐요. 그래서 드디어 둘 다 저한테 wishlist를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나 생일날 필요한 거 요거 사줘. 어차피 이왕 살 거 자기 갖고 싶은 거 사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희 시어머니가 올해도 제가 일주일 전에 여쭤봤죠. 올해는 뭘 갖고 싶으니? 그랬더니 1분 만에 아마존에서 이거 링크 딱 띄워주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샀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포장을 하고 가보겠습니다.
짜잔. 저희 사이좋게 빵 나눠 먹어요. 같이 먹고 싶어요. 꼭꼭 씹어 먹으세요. 꼭꼭 씹었어? 그만 쳐다봐. 어떻게 알아들었지? 그만 쳐다봐. 진짜 알아들어. 그만 쳐다봐. 우연이구나. 우연이었구나. Wait. Good boy. 몇 번 더 먹을 거야? 우리 good boy. 세니는 크리스만 좋아하고 거스는 저만 좋아해요. 그래서 우리가 더 친하다. 우리 친하지. 우리 친하지. 아, 그죠. 가자. 준비 완료.